선명한 안전. 포케이 대시 캠 주행 중 필수. 포케이 대시 캠 추천 이유. 내가 드디어 대시캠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70mai의 포케이 대시캠 A810이야. 이미지 품질이 엄청나. 포케이 해상도의 소니의 최신 센서 덕분에 저조도에서도 선명하게 녹화하더라고. 이게 단순한 대시캠이 아니야. 에이다스 기능까지 있어서 안전운전도 도와줘. 주차 감시 기능은 정말 유용해. 차량 주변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녹화를 시작해준다고. 앱으로 실시간 영상 확인도 가능하고 공유까지 할 수 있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대시캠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엄청 기능이 많길래 바로 리뷰해봄. 십 점 일일 점 이십육 인치 대시캠인데 포케이 해상도와 듀얼 렌즈가 진짜 매력적이야. 내비게이션도 잘 작동하고 블루투스와 에이유엑스 연결로 음악도 문제없이 들을 수 있어. 화면이 크고 터치 반응 속도도 빠르더라고. 다만 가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이 끊기는 현상이 있어서 아쉽긴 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보안 카메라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JOOAN 포케이 태양광 보안 카메라인데 성능이 대박이야. 듀얼 렌즈에 포케이 해상도라니 화질 미쳤어. 태양광으로 충전 가능하다는 점도 완전 편리해. 피아이알 감지 센서 덕분에 필요 없는 경고는 피하고 중요한 순간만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지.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